이번 영상은 어긋난 타이밍 바로잡기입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킥과 pull의 타이밍이 잘 맞지 않는 분들은 따로따로 교정을 통해 알맞은 타이밍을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재미있게 시청해주세요. 핸드브레이크 잡고 운전하는 느낌 맞아요. 비슷해요. 저항을 계속 내가 거니까 물을 앞으로 나갈 수 없게 그거 느낌이랑 비슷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수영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타이밍을 맞추는 연습을 하실 필요가 있다. 그러면 아까 보신 발차기부터 연습하시면 좋고, 이거 아니고 나는 지금 콤비 동작이 다 가능하기 때문에 바로 그냥 저항을 없애는 타이밍 연습을 하고 싶다 하시면 pull과 킥을 일단 분리시켜야 돼요. 이런 분들은 손과 팔이 지금 같이 동작을 하는 거에 몸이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따로 하려고 해도 잘 안 돼요. 그러면 먼저 킥 따로 pull 따로 한 번 한 번 하는 연습을 하시는 게 좋은데, 이걸 한 번 한 번 하려고 하다 보면 팔 먼저 하는 동안 다리가 막 움찔움찔해 움직이고 싶어서. 근데 안 움직이려고 내가 가만히 있으면 가라앉으실 거예요. 그럴 때는 <laughs> 헬퍼 다 있으시죠? 수영장 가면 요런 거 착용하고 연습 일단 먼저 해보세요. 몸이 가라앉는 분들 제가 먼저 해볼게요. 네, 이렇게 허리에 매시고 제가 지금 평영을 해볼 테니 물 속에서는 올 때 보시고 갈 때는 물 밖에서 한번 볼게요. 발차기 연습했고 그 다음에 타이밍 맞출 수 있는 또 다른 연습. 일단 타이밍에 맞춰서 수영을 하시는 게 아니라 손과 발을 따로따로 하시는 거예요. 출발해 볼게요. 자, 이렇게 하시면 내가 손 하는 동안 다리가 너무 어색하고, 왜냐면 그동안에 같이 접었는데 얘를 피고 있어야 하니까, 그쵸? 어색하고 가라앉으려고 할 거예요. 그래도 다리를 핀 상태로 유지하시는 거예요. 다리를 힘줘서 쫙 펴고 있는 게 아니라 힘을 뺀 상태로 그냥 수면과 가까이 유지한다는 느낌으로만 가지고 가시면 돼요. 그리고 팔 동작 끝나고 발차기, 발차기 끝나고 잠시 글라이딩 하는 동안 기다렸다가 다시 팔 동작.
팔 동작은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호흡과 팔 동작이 하나의 동작으로 이루어질 수 있게 빠르게 이렇게, 그쵸? 발차기 하는 동안 아까 시선 말씀해 주신 분 있었는데 시선은 바닥 또는 약간 45도 정도. 이건 내가 편한 대로 하시면 되는데 너무 앞을 보고 있으면 저항이 커지기 때문에 유선형 자세 만든다 생각하시고 숙여주시는 게 좋겠죠. 그쵸? 다시 한번 가볼게요. 물속에서 볼게요. 이렇게 따로따로 하는 연습을 하셔서 손이 움직일 때 발이 움직이려고 하는데 몸에 <laughs> 잠시 휴식할 수 있는 시간을 주시는 거예요. 따로따로 분리한 후에 이제 타이밍을 맞추는 연습을 조금씩 할 거예요. 아까 지금 제가 보여드린 거는 아까 제가 안 되는 예 보여드렸죠? 팔과 다리 당겼다 당겼다 놨다. 같이 움직이시는 분들이 이렇게 분리를 하신 후에 연습하시는 게 좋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굳이 처음부터 이렇게 연습하실 필요는 없으세요. 실제로 수영할 때 이 정도면 따로따로 안 하죠. 그럼 동작이 뚝 뚝 끊기고 어색하겠죠. 근데 지금 손발이 같이 움직이면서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일단 따로따로 연습을 하셔서 그 느낌을 좀 느끼시고 그 다음에 타이밍 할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콤비하면서 타이밍을 맞추는 연습을 하는데 처음부터 팔 동작까지 내가 완벽한 동작으로 연습을 하시려고 하면 좀 힘들어요. 아까 우리가 손 앞으로 뻗고 호흡하면서 발차기 하는 연습을 하셨죠? 기억하시죠? 느낌만 느끼는 정도로 박자만 맞추면서 연습을 해볼 거예요. 그럼 내가 풀을 신경 써서 막 상체를 띄우고 이러는 거 신경 안 쓰셔도 되겠죠? 호흡한 타이밍만 살짝 맞춰서 발차기. 이 타이밍 하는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물 밖에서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은 풀 동작을 작게 만들면서 호흡을 할 수 있게만 타이밍을 맞춰볼게요.
자, 이렇게 맞췄어요. 갈 때는 물속도 함께 보실 건데요. 여기서 보실 거는 제가 호흡하는 동작에서 다리가 어떻게 기다리고 있는지 보시는 거예요. 내가 호흡하는 동작에서 내 다리가 어떻게 있는지, 제 다리가 어떻게 기다리고 있는지 보시는 거예요. 쭉 펴져서 물속으로 가라앉는지, 힘이 빠진 상태로 가라앉는지, 또는 핀 상태로 들려있는지, 힘이 빠진 상태로 들려있는지, 이런 거를 한번 볼게요. 갈게요. 제가 설명을 할까요, 여러분? 제가 지금 팔 동작하면서 호흡할 때는 다리가 물에 수면과 가까이 최대한 유지하면서 끌려옵니다. 그 다음에 머리가 들어가려고 하는 동작, 손을 앞으로 뻗어주는 동작을 할 때는 다리가 이제 끌려와 찰 준비를 해요. 그 다음에 머리랑 팔이 완전히 물속에 입수돼서 자세를 만들면 그때 발차기를 뻥 하고 세게 차주게 되거든요. 네, 그렇게 보이셨나요? 힘 빠진 상태 가라앉아 있어 보이는데, 그쵸? 힘을 딱 주면서 다리를 버티는 게 아니라 약간의 힘이 풀려요. 왜냐하면 다리가 뻣뻣하게 펴져 있으면 여러분 오히려 띄우기가 더 힘들어요. 왜냐하면 상체가 살짝 들리기 때문에 하체는 가라앉거든요. 근데 이 가라앉은 상태를 유지하면 앞으로 끌려가면서 허벅지나 다리에 저항이 생기겠죠. 그렇기 때문에 약간 힘이 빠진 상태로 다리가 끌려온다는 느낌으로만 수면 가까이 유지하려고 하시면 돼요. 그런 후 들어갈 때 다리 접어오고 완전히 들어간 후 물을 강하게 뒤로 밀어주시면 유선형 자세가 상체 동작이 준비된 상태에서 추진이 붙으면서 앞으로 글라이딩이 속도를 빠르게 하면서 나갈 수가 있겠죠. 발차기 하고 다리 폈을 땐 아니요, 발차기를 마지막에 하고 다리가 펴졌을 때는 엉덩이 <laughs> 근육까지 어떤 이렇게 쫙 조여주는 느낌처럼 쭉 몸을 힘줘서 펴주셔야 돼요. 힘줘서. 마지막 발 모아주실 때는 마지막 다리부터 허리, 배, 엉덩이까지 힘을 쫙 조여준다는 느낌으로 힘을 줘서 펴주셔야 돼요. 그래야 앞으로 저항 없이 쭉 밀려가요. 이때는 왜 힘을 줘야 하냐? 내 상체가 어떻게 돼 있는 상태죠? 발차기 할 때?
유선형 만들고 있는 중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다리 힘을 풀 필요가 없어. 힘을 줘서 최대한 얇게 몸을 만들어 늘려서 앞으로 저항 없이 나갈 수 있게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힘을 주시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근데 상체가 들릴 때는 왜 힘을 빼죠? 힘을 주고 있으면, 뻣뻣하게 힘을 주고 있으면 상체가 들리는 만큼 하체가 가라앉아. 근데 이 하체를 가라앉은 저항을 줄이기 위해서는 다리를 살짝 띄우려면 무릎의 힘이 살짝 풀려서 끌려오는 게 저항을 덜 받는 자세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이때 누르는 거. 어떤 게 더 상체를 잘 띄울 수 있을까요?